어떤 분이 다가구를 사고 싶어 했어요. 그럼 요런 것도 팔면 좋겠죠? 엘에이치에.
네.
그렇죠? 어, 좋다면 좋은데 밤에 열한 시쯤 연락 왔어요. 뭐, 뭐, 이십에 오사육구. 그죠? 근데 내가 보니까 취하가 대표있어. 내일 아침에 올림벌에서 이게 수원지방법원에 입찰 새벽에 차를 가야 되는데 내가 밤에 열두 시쯤 본게는 취하가 대표있어요. 그 구독자는 그런 걸 딱 말이야. 취하된 이런 걸 빨리빨리 적어야 되더라고. 그냥 연락했더니 열두 시 뭐 오 분에 받는가, 아이고 하면서 막 문자 왔더라고. 자기 취하될 줄 몰랐대요. 모르고 아침에 올림물에서 가려고 했는데 준비를 했는데, 아, 이십에 오사육사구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물건은요, 물건이 좋다 이렇게 하면은 어, 뒷작업 아닙니까? 뒷작업 무슨 약인고? 음? 음. 부채가 워낙 많으면은 그거는 경매하면 안 됩니다. 자, 보세요. 취하대비죠.
네.
취하됐는데 자기는 막 그때 볼 때에도 그날 그 전날 본게는 취하가 안 됐던가 봐. 안 됐는데 지금은 구독션 들어오는 거 모르겠다. 이게 문건 송달 내역에 취하서가, 자, 지금도 아직 안 들어왔죠. 접수 안 됐죠.
네.
자, 요거는 요런 경우에는 이제 취하는 데가 있는데 두 번째 법원에 해당 사건 법원의 문건 송달 내역 가보면은 요거는 취하서가 돼가 있죠. 아까 구독서는 요, 요까지 나왔었어요.
네.
이런 게 빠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낙찰이 임박하고 내일 모레 하는 거는 이 전화를 해서 요 물어보든지, 요 전화해서 내일 경매합니까? 물어보면 적어납니다. 그죠? 그래 하기 싫으면은 해당 사건 법원에 가서 요 문건 송달 내역에 어제 오늘 접수가 뭐 이런 게 들어왔는가, 특히 연기신청서 이런 게, 자, 내일 경매인데 연기대피 뭐 허당 아닙니까?
네.
그죠? 휴가 내갖고 갔는데, 자, 그런 게 많아요. 자, 근데 이거 보세요. 십삼억에 육억에 떨어졌는데 이 원룸입니다. 다 하고. 그래서 본인은 좋다 크고 몇 번 갔겠죠. 가고 막 잔금도 어떻게 마련할까 다 궁리하고 고민도 많이 했겠죠. 해가지고 낙찰을 받으려고 딱 만반의 준비를 다 했는데, 했는데 막 취하가 돼서 그냥 막 어됐다, 그죠? 그럼 요런 거는 이제 되는데 구십팔 년 오래된 거죠.
네.
오래된 것도 한번 엘에이치에 또 사는 방법이 있어요. 하나 물어도 보고 하는데 일단 봅니다. 근데 임차인은 그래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는데 빚이 많다 작다 이렇게 보니까 이게 칠억 이천구백이고 이억 육천백이고 이렇게 되는데, 또 은행은 이 설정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따져보니까, 자 봅니다. 요거 두 개를 보면은 대출이 요겁니다. 요거 삼억 삼천백 요겁니다. 요거하고 이자금 이런 거예요. 그래서 수원 농협도 이제 요렇게는 설정만 해놔도 실제로 대출을 한 일억이나 일억 천만 될 겁니다. 내가 볼 때는. 그래 보면은 어찌 보면은 이 금액이 이 본인이 요, 요거는 한 팔억 오천이나 들어가더라고. 그럼 그 돈 가지고 이바구가 되면은 이분하고 만나 가지고 합의 쇼도하면 되겠죠. 부채가 얼마인지 전부 다, 다 따져 가지고 법원의 서류를 다 복사해 와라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게 법원에 보면은 이 서류가 있죠. 뭐, 뭐, 교부 청구 들어온 거 있죠. 교부권자, 수원 세무서나 뭐 이런 게 있을 것 아닙니까? 다 따져가지고, 그러면은 총 팔억이더라. 그러면 뭐 팔억 이상 더 낫죠. 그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 들어가는 이제 채무자들 다 만나가지고 다 정리할 거나 하고, 이런 게 싸게 살 수가 있습니다. 목이 좋은 거는 싸게 사고 정확하고, 개인이 법정 가서 일, 이억, 삼억 더 쓸 필요가 없어요. 자기 쓰고 소유자 만나서 합의 쇼당하는 것도 그것도 괜찮아요. 아마 그래서 이는 빠져나간 것 같아요. 그래서 치아가 대피했으면 안타깝습니다. 그래, 그래서요. 버스는 지나갔다. 곧 리무진 차가 지금 오고 있다. 리무진 차를 탑승하면 우리는 더 좋다. 편안하게 어, 여행 가는데 버스 타는 것보다 리무진 타는 게 좋다. 어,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부터 입찰하고 싶은데 오피스텔 본다. 오피스텔. 그죠? 입찰하고 싶대요. 평택시 이십에 삼오육오. 자, 이렇게 많이 떨어진 거는 대부분은 선순위에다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팍 떠느낄 때는. 자, 그럼 뭐 이게 오피스텔에 보니까 평택의 오피스텔이 딱 전용을 잘 보세요. 여섯 평이면 너무 작죠. 그죠? 이 대지 거 놔두고 일단 이, 이게 중요한 거예요. 건물의 전용 여섯 평 같으면은 내 같은 사람 같으면 한 둘이만 앉아 뛰면은 그만 아마 책상 갖다 놔두면 뭐 뒹굴기는 힘들어요. 그죠? 여섯 평 좀 작아요. 근데 일단은 이거 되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어, 미상 해놨다, 그죠? 미상하고, 자, 이거 보기 힘들겠네. 자, 봅니다. 육천이백에 막 떨어졌어요. 사십구 퍼센트 좋네. 그럼 뭐 사백에 삼십오만 원 해놨다. 그 다음에 이 전입이 안 돼가 있죠. 전입이 사백에 삼십오 원 전입이 있고 은행에 설정이 있고 경매가 들어가고. 자, 이 전입이 안 돼가 있으면은, 자, 둘째 하나입니다. 은행 설정보다 앞서갖고 세입자가 전입을 잘 했다든지, 안 그러면은 건전 앞에 전세권을 했다. 둘 중에 하나 있으면은 고민해 봐야 돼. 두 개 다 없죠. 미상한 켜놓은 거는 전입이 안 됐다. 위에 건전 앞에 또 전세권이 없죠. 이런 경우는 신경 쓸 거 없어요. 낙찰 받으면 됩니다. 이거는. 알겠죠? 받으면 되는데 사백에 삼십오만 원 해놨다. 이죠? 이 오피스텔. 자, 오피스텔 단점은 요거는 취득세가 일단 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사 점 육 퍼센트 무조건 사 점 육 퍼센트고, 그 다음에 이게 사고 임대 놨는 거는 괜찮은데 팔지를 못합니다. 잘 안 팔려요. 안 팔려요. 자, 그래서 보통은 오십 퍼센트 정도 사면은 육십 퍼센트 정도는 팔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 근데 삼 차가 육십사 퍼센트인데 칠십 퍼센트 사서 팔십 퍼센트 팔 수 있느냐? 절대 안 됩니다. 대부분 그래요. 무슨 말이죠? 오십 퍼센트 사서 육십 퍼센트 한다. 그건 좀 가능해요. 근데 삼 차에서 보통 여러분 손대라 그거든. 삼 차 육십사 퍼센트. 그 손대 가지고 칠십, 육십사 퍼센트인데 한 육십칠 퍼센트 사갖고 칠십칠 퍼센트 팔십 퍼센트 팔 수 있느냐? 팔십 퍼센트. 그거는 못 팝니다. 한 십 년 걷고 가야 돼. 돈이 잠겨버려요. 아파트면은 잘 팔려요. 아파트는. 근데 오피스텔은 이 매도가 잘하는데 이런 단점이 있어요. 그거를 감안해서 가급적이면은 낙찰 안 받는 거 대전자입니다. 왜냐 그러면 아파트하고 빌라가 다 있으니까 그쪽에 해도 되는데 굳이 오피스텔 할 필요 없다는 얘기죠. 자, 그럼 요거는 문제는 없어요. 자, 그 다음 봅니다. 혁신도시에 여기 나왔습니다. 혁신도시에 낙찰 됐어요. 됐는데 십구에 육삼오사. 자, 보면은 자, 요겁니다. 이 엘에이치공사 옆에 있는, 어, 엘에이치공사가 진주 내려왔죠. 본사가, 어, 진주 내려가고 여기가 좀 인기 있어요. 인기 있고 잘 지은 것 같아요. 자, 그래가지고 전용이 스물다섯 평인데, 그죠? 국민주택 규모인데 한번 미납이 됐어요. 그럼 이 사람은 이천삼백이었죠. 자, 이 사람은 적당에 들었다 봅니다. 왜냐 그러면은 일억 이천오백인데 여기 보면은 선순위 세입자가 있어요. 자, 일 번 건전아 진주 추격보다 먼저 전입을 하고 확정은 늦은데, 잘 읽어보면요. 이억 육천 삼천만 원은 삼천만 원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 오일에 정액됐다. 정액을 이 사람은 봅시다. 해양 매수를 보면은 자, 이억 육천 중에서 삼천만 원은 십이월 오일에 정의됐다. 그 다음에 그러면 이억 삼천은 전입이 여기고 확정이
아, 팔 년 예.
이천십팔 년 유월이가, 그러면은
그 은행보다 늦어요. 아, 빨리, 빨리, 늦,
자, 일단 요, 요 봅시다. 자, 그러면 은행보다 늦기 때문에 확정이 늦죠?
네.
자, 잘 모르면 일단 예상보다 눌립니다. 눌리보니까 이억 삼천이 인수래요.
네.
원래 이억 육천인데 이 사람은 은행 설정대에 삼천을 넣어 줬기 때문에 그거는 인수가 안 됩니다. 그럼 이억 삼천은 인수고, 그러면은 이억 삼천이 인수권에 일억 이천오백을 더하면은
삼, 삼,
삼억 한 오천 되죠?
네.
아니, 이게 지금 삼억 한 팔천 안 돼요.
아, 지금.
음, 삼억 팔천 안 돼요. 그래서 이, 이, 이 사람이 김성에 전화 왔대요. 어쩔 거냐고, 내가 은행에서 대출 받아 내줄 테니까 은행에 같이 가자 하는 거야. 그거 같이 하면 됩니다.
음,
대출 받아가지고 이억 삼천 받아갖고 지가 받아오고 지는 임차권 설정 등기를 했기 때문에, 자, 이 임차인은 임차권, 주택 임차권에 따른 거는 지금 공실이에요. 대부분은 공실인데, 그러면 해지증서 내주고 은행에서 대출 이억 삼천 받아오고 지가 챙기고, 챙기는 날 바로 해지증서 도장 찍으면 됩니다. 인감증명서에. 그죠? 해지증서에. 어, 그래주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선순위 이제 전입을 잘해가 있는 사람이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자, 넘어갑니다. 선순위 전입자 또는 선순위 세입자가 있으면은 예상 배당표를 보고 인수금액을 확인한다. 자, 봅니다. 십구에 오이칠구팔 봅니다. 아유, 조금 안 깼습니다. 자, 십구에 오이칠구팔 봅니다. 자, 서대문 연희동에, 그죠? 연희동에 아파트가 전용 다섯 평. 야, 무슨 이게 전용 다섯 평짜리가 있나, 아파트가. 그죠? <laughs> 그 장면. 자, 일억 구천오백삼십에 떨어졌어요. 삼천이백에. 뭐, 하여튼, 어, 서대문구 연희동에. 이게 이제 아파트로 뭐, 등기를 했는가 봐요. 떨어졌는데, 일억 육천오백짜리 임차인이 노씨가 전입 확정을 하고 일억 육천오백에 있습니다. 해놨더죠.
그 다음에 가압류가 붙었어요. 가압류가. 그럼 여기 이제 말소분 등기라 보면은 이 사람이 이제 배당 요구를 잘 했느냐? 잘했다 못했다? 잘했죠?
잘했네.
전입도 빠르고, 자, 일억 육천오백이다. 대항력이 있다. 미배당 보증금 있어야 돼요. 그럼 낙찰가가 지금 조금 낮죠?
네.
선순위는 일억 육천오백인데 낙찰가는 지금 삼천 얼마밖에 안 됩니다.
예.
그러면 조금 문제가 있어요. 잘 모르면 일단 눌리세요. 예상 배당표. 자, 눌리주니까, 예상 눌리주니까, 요번에 삼천이 낙찰되면은 요거 띄고 요거 가지고, 그죠? 노정아 씨가 가져간다 이 말이죠. 어, 가져가고, 나머지는 못 가져가고.
네.
자, 그럼 삼천백 가져가고 나머지는 인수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아, 믿으면 돼요. 그죠? 믿으면 됩니다. 되는데, 요것도 굳이 또 따지자면은, 요런 경우에 또 이제 임금 채권, 국세, 당해세 세 가지를 조금 따져볼 필요가 있어요. 따져볼 필요가 있는데, 그거는 문건 송달 내용 눌리 가지고 따지는데, 이 따지기 힘듭니다. 힘들어요. 교부 청구하는 세무사는 알 수가 없어요. 예로 세무서가 뭐 빨라가지고 이천십육 년도 그게 좀 사 년 전에, 오 년 전이라서 좀 빨라서 그러는데, 막 그런 건 없겠지만은, 예로 국세가 빠른 게 있었어. 아까 보니까. 그럼 뭐 예로 오천만 원만 들어도 이 사람 받나 못 받나? 배당을 요 받을 수 있습니까? 못 받습니까? 만약에 오천 빠지면은 여기서 배당에 오천만 원이 있다 하면 이거 제로 되죠.
예. 네.
이거는 그냥 더 올라피죠. 이 금액만큼. 일억 육천 뭐 얼마인가? 그거를 일억 천오백원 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선순위 세입자가 배당 요구했을 때, 제가 항상 이야기죠. 선순위 이 세입자가 여기 보면은 은행보다 예로 가압류보다 빠른 선순위 세입자가 배당 요구했을 때 요 금액을 백 퍼센트 받는다 그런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수분이 세 개 있어요. 세 개 뭡니까? 임금채권, 당해세, 국세 세 가지가 있어요. 국세권 뭐 주로 세무서죠. 어, 이 세 가지가 있는데 그게 이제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요런 게 지금 아예 막 일억 육천오백이 인수다 하고 마음만 먹으면 되는데 받겠지 하는 그거는 굉장히 어려워요. 배당표에서 여기 요거만 조심하면 되고, 가압류 뒤에 뭐 후순위 전입 들어왔다, 토지를 낙찰받는다 할 때는 세 가지 신경 쓸 거 없어요. 자, 이해됐죠? 그죠? 조심해야 된다. 인수가 생긴다. 인수가. 자, 그 다음 봅니다. 그래서 조, 조심해야 되겠다. 서대문 연희동은 일단은 아마 아까 일억 그 정도 일억 삼천 얼마인가 그 정도 되면 될 것 같아요. 느낌은. 그러면은 되는데 평수가 너무 작아. 내가 보니까 너무 작아. 자, 그 다음 봅니다. 공매 이제 봅니다. 공매 오십 퍼센트 있어. 오십 퍼센트. 그죠? 문제 있는 거 봅니다. 거제시 장평동에 오십 퍼센트인데 여기 지분형이 나왔어요. 지분 기분 나쁘게. 이거 뭐 없어도 괜찮겠죠? 자, 거제시 장평동에 오십 퍼센트 떨어진 아파트 한번 봅니다.
공매 경남, 경남의, 경남의 거제시 장평동, 그죠? 거제시의 어, 장평동에, 그죠? 어, 장, 장. 자, 지금 요건 같다, 요거. 자, 요거 있죠? 오십 퍼센트 자, 보겠습니다. 낙찰받으면 문제 있는가 없는가? 자, 일단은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요, 요거를 잘 봐야 돼요. 이 지분인지 아닌지 그거 조심해야 돼요. 대지건 상관없는데 대지가 여러 필지에서 지금 이렇게 있네요. 삼성 세무서가 압류다 해놨습니다. 해놨는데 이게 이제 절반 떨어졌어요. 절반 떨어졌는데 그러면은 이제 아파트는 뭐 생기긴 잘 생겼어요. 이렇게 보니까 이런 뭐 됐는데 쭉 보니까 이거는 임차인이 없는 것 같다 느낌에. 조용하죠? 뭐 조용합니다. 조용하고 재산 명세를 눌려줬더니, 그죠? 자, 이거 봅니다. 우리 아파트 같은 거는 대지는 당연히 지분해야 되고 건물에 지분이 없죠.
네.
그러면 괜찮은 거죠. 건물에 지분이 없잖아요. 요거다가 지분 있으면 큰일 나거든. 요, 여기 여기죠? 요 지분 있으면 요거는 좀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일단 지분이 없어요. 그럼 뭐 전용이 스물한 평이다. 이 말이야. 전용이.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보니까 전입이 없다. 괜찮은 거죠? 외국인들이 거주하며 보증금 월세만 거주한다고 진술하더라. 임차인이 보증금 월세를 구두 진술하지 않았고 관리사무소에서 정확한 이면 모르겠다. 자, 이 외국인이 이야기 나왔어요. 외국인. 외국인은 전입이 된다 안 된다? 일단 동사무소에 지금 모르겠어요. 한번 여러분들 보세요. 동사무소에 외국인이 전입대가 있는지 보고 담당자를 만나가지고 이게 사고는 사람이 있죠. 실제로 우리가 선순위 크면요, 전입만 된다고 선순위 아니에요. 전입 플러스 점유를 해야 돼. 점유. 점유를 해야 대항요건을 갖춰야 되니까 일단은 외국인이 이야기 나왔으니까 외국인이 있는가 없는가 그것만 따지면 되겠습니다. 그죠? 여기 만나가지고 만나가지고 요 보면은 어, 이 날짜가 뒤에 뭐 한국에 왔다더라. 그럼 문제 없겠죠?
네.
그죠? 어. 그리고 외국인 등록증이랑 보자, 보자 그거 또 외국인은 외국인 등록 사실증명서가 있어요. 막 근데 날짜가 요, 이거보다 빠르다. 내가 전세를 오천 줬다. 그러면 조심해야 되겠죠. 아마 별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내 느낌에는 문제 없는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외국인 나왔으니까 따집니다. 그래서 지분은 아니었어요. 아까 우리 어분 잡았는 이거는 지분은 아까 아니었습니다. 이건 아니었어요. 자, 근데 그거는 보통 때는요, 이런 거를 보실 때는 감정서를 보는 게 좋아요. 지분인지 아닌지 한 번 더 확인하려고 하면은 감정평가서의 공구상에 곱하기 이분의 일 이런 게 있는가 봐야 됩니다. 그럼 이거 보면은, 아, 세대가 많네.
그래서 보통 보면은 이제 그 명세표에 어 아까 매도죠. 천삼백육 호네. 천삼백육 호에 보면은 여기 있죠. 천삼백육 호. 이거 보니까 천삼백육 호인데 건물은 지분 아니죠. 대지권은 지분, 그건 상관없죠. 분양은 스물아홉 평, 서른 평짜리입니다. 이억 삼천백인데 천만 원에 어, 오십 퍼센트 떨었다. 막 숫자는 좋습니다. 숫자는 별 문제라고 아까 외국인만 조금 한번 조사해보고 낙찰 받으면 안 되겠느냐, 임대가 잘 나갈 건지 그것만 검토하면 됩니다. 그래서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봅니다. 삼십사 번. 선순위 세입자의 이억 오백만 원 낙찰자의, 자, 이건 누가 전화 왔어요. 낙찰 받겠다고. 좀 나이가 드신 할머니 뻘 되는 사람입니다. 나이가 드신 목소리 들어보니까 어, 낙찰 받겠대요. 내가 깜짝 놀랐어요. 요거 있죠? 요거 있죠?
예.
대구시 동구입니다. 대구시 동구에 요거 낙찰 받겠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네, 낙찰 받았겠어요. 받으면은 아마 평생 불행 시작이 될 거라고. 대구
정부.
동구에 동, 동구, 동구, 동구 없는데, 아, 여기 있네. 금세. 어이, 어디 노? 낙찰 대피나?
외국인입니다. 사진이.
어, 자, 번호, 번호, 번호 한번 물어보세요.
이공이공 일공 공육
응? 이거 공부야, 이거.
일공사공구
잠깐만, 내가 보면 몇 번이죠? 삼십사
일공 삼십사 번 일공사공구 공공일.
번 일공사공구 마이너스 낙찰 대피는 것 같아요. 또. 어? 기타. 여기 있네.
예.
자, 이, 이 날짜가 유월,
이사 완료.
유월 삼 일 문제고.
이월 삼
그럼 오늘 나오겠네.
오늘 음,
그죠? 어, 좀 있으면 열한 시 반, 지금 나올 때 넘었는데. 자, 그러면은 일단 봅시다. 낙찰 받으면 되는 거 안 되는 거. 일단 절반 떨었는데, 떨었는데 그건 좋죠? 좋은데요. 딱 보니까 뭐 이지영 전입장 하나 있죠?
예,
이게 설정일자보다 빠르죠? 이 년.
예,
그죠? 이 년 빠릅니다. 그래서 조금 조심해야 되겠고, 재산 명세를 보니까 대구지방검찰청에서 건물, 지분 아니죠?
네.
지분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보니까 이지영이가 이천십팔 년 유월 달인데 면담을 해본 깨네 전세보증금 이억 오백만 원 계약, 이억 오백이 있대요. 이억 오백. 그러면은 이 사람은 세입자는 배분 요구를 안 하고 이억 오백인데 여기서 날짜가 이날이 제일 빠르죠? 빠르죠? 이보다 빠르죠? 날짜가.
네.
그죠? 어, 이천십구 년도보다 빠릅니다. 이천십구 년도보다 이천십팔 년도에 이억 오백이니까 이거는 이억 오백은 무조건 인수입니다. 알겠죠?
네.
그러면은 이억 오백이 인수면은 더하면은 이 두 개 더하면은 삼억 사천칠백이 됩니다. 그러면 잘못된 거죠?
네.
그죠? 어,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조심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래서 예상 낙찰가는 한 오천만 원 정도 해야 됩니다. 지금 낙찰받으면 안 돼요. 알겠어요? 자, 넘어갑니다. 삼십오 번. 요거는 뭡니까 또? 대항력 임차인, 대항력 전세권, 지분. 자, 이렇게 막 나왔어요. 복잡하게. 자, 서귀포입니다. 제주의 서귀포에 이십오 퍼센트 떨어졌다. 자, 이건 요 밑에 자료가 있네요. 한번 봅니다. 이 들어가니까 이효라는 사람이 전입이 되어 있죠. 전입이 되어 있죠.
이십육 년 이월, 예.
되어 있고, 여기 보니까 이진호 사람이 전세권자인데 건저당보다 앞서다 빠르다. 빠르죠?
예.
배당 요구를 했다 안 했다 지금 오른쪽에 안 했죠?
아, 예, 예.
그러면 팔천오백 원 어쩌단 말이죠 지금 인수다 이 말이에요.
인수.
인수. 그래서 팔천오백 원 인수다. 그러면은 지금 사면은 얘로 삼천이백, 팔천오백 다음에 일억 천칠백 이제 팔 대 돼간다. 알겠죠? 알고 사면 돼요. 아시고, 그러면 시세가 얘로 일억 오천 그럼 사면 되겠죠? 근데 제 시세가 일억밖에 안 되더라. 제주도. 그럼 사면 안 되겠죠?
네.
어, 따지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삼십육 번은 부평구인데요. 부평구의 대항력 임차권 났다, 그죠? 자, 한번 봅니다. 칠천구백 많이 떨어졌어요. 삼십육 번. 자, 눌리보니까 해놨어요. 이민기라는 사람이 세입자가 전입이 있고요. 확정일자는 모르겠고 조사할 때 일억 삼천인데 자기가 또 배분 요구를 해요. 배분 요구. 이 사람은 엘에이치 공사에서 또 전입일자 똑같이 이렇게 얘기해주고 확정일자도 있고 일억 이천 있다 이 말이죠.
네.
그럼 엘에이치에서 여기에 아까 우리가 어, 산한 거를 임차한다고 합니다.
네.
그럼 엘에이치에서는 아파트를 스물네 세대 통째 사냐? 그건 아닙니다. 한 채 사가지고 이렇게 임대를 놨는 거예요. 예로 신혼부부 뭐 이런 사람들이 필요하죠. 어, 그래서 자기가 어, 아파트나 빌라나 뭐, 뭐 주택이나 토지도 옛날에 팔더라고, 사더라고 자기들이. 어, 그러고 오래된 거 이런 걸 엘에이치 갖고 의논해 보세요. 그래서 혹시 엘에이치에서 감정가 사주면은 또 좋을 수가 있습니다.
자, 좌우지간 이게 일억 이천짜리 엘에이치를 연계해서 지금 전세도 줬대요. 일억 이천을 어, 주고, 요거는 이제 주로 엘에이치에서 돈 주고 산 건 아니고 엘에이치에서도 임차를 많이 하는 게 있습니다. 엘에이치에서도 사가 하는 것도 있지만은, 자, 봅니다. 압류가, 압류가 이천십팔 년도래.
빨라.
그럼 우리나라 이게 요거다.
예,
이 빠르네.
예, 그게 빵도가 빨라.
빠르죠?
예,
어, 압류 여기 날짜 이거는 넣는데, 요거는 이천십오 년 넣는데 이 법정기일이 빨라요.
네,
근데 금액이
음,
일억 육천, 아이고, 이 금액도 벌써 크죠?
네,
그죠? 어, 큽니다. 그 다음에 요거 보죠. 이천십칠 년도가 이 압류는 늦간데 요건 늦은데 이천이십 년도인데 이 법정기일 이천십칠 년도라 빠르죠?
네, 네.
금액이 얼마입니까? 금액이 이십칠 년도 이십억.
뭐,
이러면 아예 세입자가 바뀌면 틀렸어요.
안,
못 받아요. 그러면은 요거는 백 퍼센트 인수다 봅니다. 그죠? 일억 삼천이, 이 사람이 일억 삼천이라고 이야기했으니까 일억 삼천이니까 요거는 백 퍼센트 인수가 되니까 예상 낙찰가는 한 삼, 사천 정도까지 떨어져야 된다. 이해가시죠? 자, 그걸 따지면 됩니다. 삼십칠 번 지분, 어, 지분이 나왔어요. 지분이고 대항력 임차인까지 나왔습니다. 아파트 공매인데 이분의 일 지분으로 경락잔금 대출이 안되고 더구나 사억짜리 인수가 있더라. 어이구, 큰일 났네. 구로구. 그죠? 구로구 봅니다. 구로구 구로동에 오십 퍼센트짜리. 자, 밑에 있네요. 자, 요거 낙찰 받으라고 보니까, 보니까 여기에, 자, 잘 보세요. 명세에 건물에 지분이 있으면 사모된다, 안 된다?
안, 안 된다.
안 됩니다.
네, 네,
저거는 대출이 안 돼요, 일단. 안 돼요. 아마 신랑 남편께 아마 나온 것 같아요. 남편께 절반. 대부분 아파트는 그래요. 대부분 신랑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빚이 많이 뭐 사받아가 뭐 붓이 나가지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지분이 약간 느끼고 대출이 안 되겠구나 느끼면서 또 보니까 안씨라는 사람이 전입을 하고 사억이 있다면, 야, 사억이 있단 말이죠. 지분을 사는데 사억이 <clears throat> 세입자인데 근저당권 날짜보다 이천십구 년 유월보다 이 전입일자가 빠르죠.
네,
빠른 사람의 사억이다. 이것도 알아야 되죠.
네,
또 아파트 반쪽알이죠.
네,
문제가 많죠.
네,
이게 얼마짜리입니까? 지금 낙찰이 삼억 사천사백에 지금, 어, 감정이 되는데 사억짜리 호랑이가 앉아있고, 또 요 삼억 다 내끼냐 그것도 아니고 반쪽알이고, 알겠어요?
네,
이거를 좋다고 낙찰 받아갖고 잔금 터져 나오면은 이제 코피 터지는 겁니다. 이해가죠?
네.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분석을 잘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못하더라. 자, 그다음, 그다음 봅니다.